22학년도 수능 대비 9월 모의고사 21번 볼게요. A가 1보단 큰 실수 A. 그러면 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모두 밑이 1보다 큰 함수겠죠. 그리고 이 두 곡선과 마이너스 x 플러스 4라는 직선이 만나는 두 점을 A, B라고 하고, 그때 A, B, C점을 연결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50 곱하기 S값을 구하시오. 구해볼게요. 일단 여기서는 밑이 모르는 거고, 그리고 AB 길이가 2루트 2로 주어졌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B의 X좌표와 A의 X좌표를 한 문자로 표현할 수 있죠. 그쵸? 1대1대 루트 2니까 여기 증가가 2일 거고, 그 다음에 Y가 감소가 2일 거기 때문에 한 문자로 X좌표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모르는 문자는 A와 여기 X좌표만 알아내면 되기 때문에 처음에 그렇게 시도하는 시행착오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식을 세우면은 풀 수 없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풀기 힘들다는 거를. 그럼 결국에 이 문제는 어떤 거냐면 이걸 잘 봐야겠죠. A의 x-1의 역함수가 얘는 아니지만 여기서 y는 ax, x승이라는 지수함수의 역함수가 로그 ax라는 사실을 우리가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죠. 그쵸? 바로. 그러면 이 ax-1승은 이 ax승 함수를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고, 이 로그 a의 x-1이라는 함수는 이 로그 ax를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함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두 함수를, 이 두 역함수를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함수, 그게 이 함수와 이 함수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여기서 이걸 한번 볼게요. 로그 ax는 밑이 1이니까 이런 함수를 그려줄 수 있겠죠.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 그 다음에 로그 ax는 이거 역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가 1, 1이죠. 그리고 우리가 y는 x 대칭이기 때문에 y는 x라는 그래프를 그려주게요. 이렇게. 그리고 로그 ax는 이렇게 대칭, 이렇게 대칭으로 그려줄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 y는 x 대칭, 얘네들을 이렇게 그어보면, 수직으로 그어보면, 무조건 수직으로 그어보면 중점이죠. Y는 x 위의 점들은 이 점들의 x, y 좌표의 중점을 연결할 수 있는 거죠. 중점. 그쵸? 이 좌표와 이 좌표 x 좌표의 중점, 이 좌표, 이 좌표 x 좌표의 중점, y 좌표의 중점. 이 y는 x 위의 점은 이 함수와 이 함수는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근데 이 함수를 y는 ax승의 함수와 Y는 로그 a의 x승의 함수를 x축으로 1만큼 똑같이 평행이동시켰죠. 그쵸? 그러면 얘도 똑같이 x-1로 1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면 이 모양이 그대로 따라가겠죠. 따라가면서 이 위의 점들은 역시 이 함수와 이 함수와 이 함수의 중점의 값을 갖겠죠. 어떤 함수가? x-1의 함수가. 그쵸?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는 쉽게 풀리죠. 이 함수를 x축 1만큼 평행 이동시켰고 이 함수를 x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시켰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y는 x-1을 함수를 그려주게요. 그러면 여기는 4니까 1이 이 정도 되고 이 함수와 이 함수의 중심일 거예요. 그쵸? 이렇게. 그리고 기울기가 1이기 때문에 이 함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수직으로 이렇게 통과하겠죠. 그쵸? 이 함수가 y는 x-1이고 어떤 사실? 이 두 함수의 중점이라는 거죠. 여기가. 이 점이. 이렇게 옮기니까. 그 사실이 변함이 없죠. 이 함수의 x값과 x값의 중점이고 이 함수의 y값과 y값의 중점의 값이 y는 x-1 위의 점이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러면 다 끝났네요. 그러면 우리는 이 점의 좌표는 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함수값을 몰라도 구할 수 있죠. x좌표, y좌표. 어떤 거? 이 좌표의 교점은 결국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라는 함수와 y는 x 마이너스 1이라는 함수의 교점이기 때문에 구할 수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4와 x 마이너스 1의 교점 넘기면 2x5, x는 2분의 5가 되네요. 그쵸? 여기서 x좌표가 2분의 5가 되고 그 다음에 y좌표는 여기다 넣으면 1 빼니까 2분의 3이 되겠죠. 여기가. 그쵸? 그러면 이제 여기 볼까요? 2분의 5, 2분의 3. 그러면 여기가 차이가 2루트 2죠. 여기가 AB가 2루트 2니까 여기 이렇게 넘겨주면 여기가 2 차이고 여기가 2 차이가 되겠죠. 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러면 여기가 2분의 3이니까 2분의 3이니까 여기가 좌표가 아니 여기가 2분의 5고 y가 2분의 3이죠. 그럼 여기서 AB의 중점이니까 여기가 1만큼이겠죠. 여기가 1. 2분의 5에 1만큼 왼쪽으로 가면 여기 x좌표는 2분의 3이 되겠네요. 그쵸? 그쵸? 2분의 3이 될 거고. 그럼 여기에 y좌표는 뭐가 될까요? y좌표는 역시 2 마이너스 x 플러스 4에 대입하면 되겠죠. 이 함수에. 2분의 3 대입하면 2분의 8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여기에 y좌표는 2분의 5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결국에 여기 a의 좌표는 2분의 3, 2분의 5라는 사실을 쉽게 확인할 수 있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 a 값 구할 수 있죠. 이거는 어때? a 좌표는 이 지수함수의 교점이기 때문에 x좌표에 a에 2분의 3을 대입하면 1 빼주면 a의 2분의 1승이 결국에 2분의 5라는 함수값을 갖는 거고, 그럼 a 값은 제곱해주면 4분의 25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여기 c좌표도 구할 수 있죠. 밑이 4분의 25이기 때문에 0 대입하면 여기는 4분의 25의 마이너스 1승이기 때문에 c좌표는 25분의 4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0,25분의 4의 좌표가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 이 점에서 이 1차 방정식의 수직으로 이루는 거리, 점과 직선 간의 거리, 공식 써서 높이 구하고 밑변이 2루트 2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구해볼게요. 밑변은 2루트 2고 높이는 x 플러스 y 마이너스 4라는 직선의 방정식과 이 점에 이르는 거리, 그게 높이가 되죠. 루트 2, 그 다음에 0, 그 다음에 25분의 절대값 25분의 4, 마이너스 4는 25분의 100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루트 2분의 96이네요. 그쵸? 마이너스 96인데 절대값 씌웠으니까 25분의 96으로 나오고, 결국에 높이는 25 루트 2 96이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밑변은 2루트 2니까 2 루트 2 곱해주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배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약분되고 루트 2도 사라지고, 그러면 결국에 저 삼각형의 넓이는 25분의 96이고, 문제에서는 50을 곱해주라고 그랬으니까 50 곱해주면 2, 96 곱하기 2는 9, 28, 9, 6, 20이니까 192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답은 192가 되겠네요.